자, 부동산 공시법령과 관련돼서 오늘은 뭐예요? 칠 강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겠죠. 자, 칠 강에 대해서는 바로 토지이동의 의의를 우리가 확인해 둘 필요가 있어요. 자, 토지이동이라는 이자는 요거 이자는 뭐예요? 달을 이자가 아니, 달을 옮길 이자가 아니라 달을 이자라는 걸 확인해 줘야 되고요. 그러면 토지이동의 개념을 잡아라. 칠 강에서. 그러면 토지이동의 개념을 잡았다면 토지이동 사유들을 우리가 숙지해 둘 수가 있죠. 그러면 학습 목표가 뭡니까? 토지이동에 대한 개념 이해와 분할과 합병에 대해서는 자주 출제되므로 명확한 이해와 숙지가 필요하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제 신규 등록, 등록 전환, 분할과 합병의 공통점은 뭘까요? 바로 토지 이동 사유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신규 등록, 등록 전환, 분할 합병. 그러면 토지 이동의 개념에 대해서 우리 한번 꼭 잡아보자고요. 자, 토지 이동의 개념이 나오죠. 자, 토지 이동이란 그러면 요 이자가 무슨 이자예요? 바로 이게 달을 이자가 되는 겁니다. 옮길 이자가 아니라 달을 이자야. 그러면 토지이동이라 하면 토지의 표시. 그러면 토지의 표시와 관련돼서는 우리가 일 장, 일 장에서 우리가 바꿔요. 일 강에서 우리가 바꿔요. 자, 일 강에 대해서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가 바로 토지의 표시라는 겁니다. 토지의 표시를 자, 새로이 정하거나, 그 다음 두 번째 변경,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소하는 것. 이게 바로 토지 이동의 개념입니다. 그럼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느냐? 그러면 다음 중 토지 이동 사유냐 아니냐, 요걸 우리가 한번 확인해 둘 필요가 있죠. 그러면 토지 이동의 개념에서 토지 이동의 개념에서 토지 이동 사유를 암기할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분할이 나왔다고 생각해 봐요. 자, 분할은 어때요? 토지 이동 사유일까요? 아닐까요? 자, 그러면 자기가 분할을 한번 시켜봐요. 자, 몇 필지죠? 한 필지라고 우리가 배웠죠. 여기에 대해서 분할을 우리가 했어요. 그러면 대표적으로 뭐예요? 면적이 달라졌죠. 면적이라는 것은 토지의 표시사항이야. 그러면 분할은 결론적으로 무슨 이동 사유가 된다? 바로 토지 이동 사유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합병이라는 걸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죠. 합병이란, 합병이란. 여기 이제 몇 필지라고 우리가 배워요. 두 필지죠. 두 필지를 한 필지로 합하는 것. 그러면 우리 지번도 달라졌고 면적도 달라졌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합병은 토지 표시사항이 달라졌어. 그러면 합병이란, 합병이란 무슨 이동 사유다? 토지 이동 사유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등록전환이라는 게 있어. 등록전환과 관련돼서는 우리가 지적의 삼 요소부터 무조건 출발한다고 그랬어요. 등록전환이야.
등록전환이죠. 자, 지적의 삼 요소가 뭐예요? 바로 토지죠. 토지. 그 다음에 지적 공부라고 그랬어요. 지적 공부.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등록이 되죠. 우리가 전 시간에 대해서 지적 공부에 대해서 배웠죠. 임야 대장이 있으면 임야도가 있고요. 토지 대장이 있으면 지적도가 따라 붙이죠. 그러면 임야가 효율적이에요? 토지가 효율적이에요? 역시 토지가 효율적이죠. 그러면서 임야에서 토지로 전환되는 것, 이게 바로 등록전환이죠. 등록전환이라는 것은 우리 지번이 달라지는 거거든. 뭐냐면 우리 지번은 원칙적으로 아라비아 숫자로 표기잖아. 우리 임야대장, 임야도에 등록되는 산자를 우리가 표기한다고 그랬죠. 지번 앞에 산자를 표기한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임에서 도로 가니까 지번이 달라질 수 있죠. 그러면 지번은 무슨 표시예요? 바로 토지의 표시죠. 그러면 토지의 표시는 무슨 이동이다? 바로 토지 이동이라는 거야. 그러면 등록전환도 토지 이동 사유가 된다라는 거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소유자 변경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소유자 변경과 관련돼서 소유자 변경은 토지 표시 사항이 아니죠. 그러면 소유자 변경은 결론적으로 토지 이동 사유가 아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죠. 이 부분과 관련돼서 그러면 우리 이십오 회 때 다음 중 토지 이동 사유가 아닌 걸 골라라. 그러면 토지 표시 사항이 아닌 걸 골라라. 이렇게 전개가 되기 시작하죠. 그러면 토지 이동이란 토지의 표시를 새로 정하거나 변경 또는 말소하는 것, 이게 무슨 이동이다? 토지 이동이다. 다시 한번 확인해 둘 필요가 있겠죠. 자, 뭐니 뭐니 해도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용어라고 그랬어요. 용어 정리. 그러면 여기 토지 이동이라 하면 토지의 표시를 새로 정하거나 변경 또는 말소하는 것. 그러면 따라서 토지 표시가 아닌 소유권의 변동이나 토지 소유자 주소 변경이나 개별 공시지가 변경은 토지 이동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이유는 토지 표시사항이 아니므로 이렇게 전개가 되죠. 그래서 토지 이동의 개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둘 필요가 있고요. 근데 여기에서 요 새로이 정하는 것도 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에서 새로이 정하는 것도 토지 이동 사유로 잡아주고 있다는 걸 요 부분에 대해서 또 특히 조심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봅시다.
말한다. 이렇게 나왔다고 생각해봐요. 토지이동이란 토지 표시사항이 달라지는 것을 말한다. 이거는, 이거는 X가 되죠. 이유는 신규 등록을 포섭을 못 시켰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요거는 요 토지이동의 개념과 관련돼서는 국법의 토지이동의 개념이야. 그래서 토지이동이란 토지 표시사항이 달라지는 것을 말한다. 특히 요거에 대해서 자, 열 명 중에 아홉 사람이 다 틀려요. 그러면 자, 토지이동이란 그러면 토지의 표시를 원, 새로이 정하거나 변경 또는 말소하는 것. 그래서 새로이 정하는 것도 토지이동이라는 것. 그러면 토지이동의 개념을 다시 한번 잡고, 그러면 토지이동 사유에 대해서 우리 하나씩 하나씩 생각해 둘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 자, 토지이동 사유와 관련돼서 첫 번째 새로이 정하는 것, 이걸 우리가 보도록 하죠. 자, 신규 등록이네. 신규 등록. 자, 새로운 신자죠. 새로운 신자. 그러면 신규 등록이란 새로이 조성된 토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새로이 조성된 토지와 관련돼서 이게 뭐예요? 바로 간척지라는 게 있어요. 간척지. 간척지가 그러면 바다를 메꿨다. 이게 바로 공유수면 매립지가 된다는 거예요. 공유수면 매립지. 이게 바로 간척지가 되죠. 일반인들이 말할 때는 간척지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이제 법적으로 이야기한다면 바다, 공유수면, 공유수면이죠. 메꿨다. 그걸 공유수면 매립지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비교 개념으로서 우리가 간석지라는 것도 한번 확인해 둘 필요가 있어요. 간석지. 간석지에 대해서는 우리 임야라는 지목에서 삭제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임야라는 지목에 대해서. 왜? 간석지는 여기에 대해서 갯벌이에요. 갯벌. 갯벌이죠. 갯벌은 등록 대상이 될 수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간척지, 간석지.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잡아둘 거는 포락지에 대해서 우리가 잡아놔야 되겠죠. 자, 포락지. 포락지가 뭘까요? 네. 자, 우리가 이제 학개론에도 자주 출제되고 있죠. 요걸 하천부지하. 하천부지화된 걸 뭐라고 그래? 이걸 바로 포락지라고 그래. 그러면 우리가 간척지, 간석지, 포락지 요 네 가지 지목을, 네 가지, 세 가지 개념을 비교를 해놓고, 간척지라는 것은 바로 새로 생긴 땅이니까 신규 등록 대상 토지가 되겠죠. 간석지에 대해서는 갯벌이야. 그러면 간석지, 갯벌, 요거와 관련돼서는 임야라는 지목에서 삭제가 됐다라는 거, 여기 하나의 논점이 될 수가 있고요. 포락지에 대해서는 하천 부지화된 것, 요거에 관련돼서는 어디로 연결되느냐. 하천도 등록 대상이 되죠. 요거는 해면성 말소, 육지가 바다로 된 경우, 요때는 자, 지적 공부가 말소되지 않는다라는 거야. 이게 바로 포락지, 하천부지화. 그러면 요 세 가지 개념을 다시 한번 간척지, 간석지, 포락지와 관련돼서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우리가 하게 되면 질문이 들어와요. 그러면 선생님, 간석지도 신규 등록의 대상이 됩니까? 이렇게 질문이 들어와요. 그러면 간석지에 대해서는 요거는, 요거는 신규 등록 대상 토지가 될 수 없죠. 포락지도 마찬가지죠. 여기에 대해서 우리 신규 대상, 대상 토지에 대해서는 바로 간척지가 되겠죠. 공유 수면 매립지가 됩니다.
그러면 새로이 조성된 토지와 등록이 누락되어 있는 토지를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것, 이게 바로 신규 등록이 되겠죠. 즉 아직 지적공부에 등록되지 않는 미등록 토지를 최초로 지적공부에 등록한 것을 말한다. 이렇게 해서 신규 등록을 개념을 잡았으니까 논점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잡아내보자고.